자, 이번에 제가 소개할 내용은 엊그저께 이제 Magicdosbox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더라고요. 어젠가? 어제구나 정확히. 저는 업데이트를 했는데 업데이트해서 안 뜨는구나. 업데이트를 했어요. 이게 버전이 9월 24일 어제 업데이트 했네요. 아닌가? 모레구 그저께구나. 버전이 1.0.102 버전. 이 업데이트 하면은 이제 여기 공지사항을 보면은 새로운 기능 이제 번역해가지고 안드로이드 15하고 호환성이 이제 잘 최적화가 됐고, 화면 조정에 원래 화면 비율 지원 추가, 이거는 제가 이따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이전 레이아웃 로딩 문제 해결, 레이아웃 이거는 뭐 안 된 게 있었나 봐요. 예전에 이제 백업한 레이아웃 설정이 잘 안 됐나 본데, 어찌됐건 이 정도 업데이트 내용이 있는데 한 가지 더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삼국지 뭘로 보여줄까? Heroes of Might and Magic 1 이걸로 보여줄게요. 자, 이걸로 보여주지 말고 삼국지 5로 보여줄게요. 삼국지 5를 윈도우 3.1을 이용해서 키고, 어떤 게 추가되냐면은 마우스 컨트롤 하는 거, 마우스 세팅 값이 추가됐어요. 지금 이제 업데이트를 하면은 마우스 세팅 값이 다 초기화가 돼 있을 거예요. 이게 마우스 감도, 한마디로 감도죠. 감도가 초기화가 돼 있는데 이거를 감도를 바꿔줘야 되겠죠. 스마트폰 나가기 버튼 누르고 여기 보면 마우스 이거 있죠. 마우스 누르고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민감도 있죠. 민감도에 Coordinate 이거를 둘 다 맞춰줘야 돼요. 이게 원래는 하나였거든요. 이게 하나만 있었는데 이게 Magicdosbox 제작자인 브루노 형님이 두 개로 바꿔 놓으셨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이거를 두 개 X축하고 Y축으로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원래는 X축, Y축 통합해가지고 하나만 있었는데 이걸 두 개를 따로따로 해놓으니까 각자의 스마트폰에 맞게 X축, Y축 민감도를 다 따로따로 설정할 수 있더라고요. 저도 예전에는 이게 이 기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은 하긴 했는데 그래서 통합한 마우스 민감도는 그냥 이 Y축 기준으로 맞췄었죠. 제 Magicdosbox 세팅 그 사용 설명서 보면 어떻게 맞췄는지 다 나오는데 이번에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마우스 누르고 쭉 누르고 민감도 일단은 Y축부터 맞출게요. 100은 너무 빠르고 한 50 정도 일단 맞춰보고, 이 맞추는 기준은 이 마우스 커서 있죠. 마우스 커서를 게임 화면의 맨 위쪽에 올리고 그 옆에 나란히 손가락을 이렇게 손가락 표시가 뜨죠. 손가락 표시를 뜬 거를 동시에 쭉 내려봐요. 그러면은 이 손가락과 마우스 커서의 움직임 속도가 동일하게 맞추면 되거든요. 한마디로 손가락과 마우스 커서의 움직임이 일체화가 되면 돼요. 같은 속도. 예전에 이제 Y축 기준으로 해서 맞추면은 이제 X축 값은 정확하게 세팅이 안 되더라고요. 동일화가 안 되는데 일단 Y축만. 너무 빠르죠. 너무 빠르니까 좀 더 느리게 30 정도? 쭉 내려보면 손가락보다 느리게, 약간 느리게. 근데 아직도 빠르죠. 약간, 약간 느린 정도나 거의 같은 속도면 돼요. 빠르지만 않으면 돼요. 얼추 비슷하죠. 이제는 X축 한번 맞춰볼게요. X축은 지금 손가락 움직임에 비해서 너무 빠르죠. X축도 쭉 내려서 이게 민감도가 틀리기 때문에 속도가 아마 다를 거예요. 세팅값이 다를 건데 게임 화면의 오른쪽 끝으로 가서 손가락을 동일한 위치 선상에 놓고 쭉 왼쪽 화면으로 쭉 당겨봐요. 마우스 커서가 화면 끝에 먼저 도착했죠. 이러면 안 되고 조금 더 낮춰가지고 한 15 정도? 15는 너무 느린가? 일단 해보고 쭉 당겨봐요. 이건 너무 느리죠. 손가락은 도착했는데 마우스 커서는 아직 도착 못했고 조금 더 빠르게 18? 18 정도 맞춰보고 쭉. 18은 좀 빠르고 17? 쭉, 17도 빠르네. 16.
15가 얼추 맞긴 한데 15도 좀 빠르네. 이렇게 하니까 좀 빠르게 느껴지죠? 14? 15가 맞는 거였나? 15가 맞나 보다. 15가 맞겠네요. 이거는 게임마다 세팅 값이 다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마다 최적화를 해줘야 돼요. 모든 게임이 다 동일하진 않아요. 15가 느린데? 16으로 하면은 좀 빠르고 15로 하면은 좀 너무 느리고 16이 맞겠네요. 16이나 17 정도. 거의 동일한 속도인데 조금 느린 정도는 괜찮아요. 17 빠르지만 않으면 돼요. 17은 좀 빨랐던 것 같은데 아닌가? 17이 맞나? 17이 맞네. 17. 쫙. 아닌데 이렇게 쫙 당겨보면은 17은 너무 느린데. 이 가속화 현상 때문에 이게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천천히 당기면은 천천히 따라오는데 확 당기면은 마우스 커서가 확 앞지르는 현상이 있거든요. 천천히 천천히 갔을 때 거의 동일한 속도, 빨리 갔을 때가 아닌 천천히 갔을 때 거의 동일한 속도로 맞추면 돼요. 이 정도면은 거의 이제 퍼펙트 하죠. Y축 다시 한번 확인하고 Y축 조금 빠른 것 같고 27 좀 빠르고 26, 25가 맞겠다. 오케이. 거의 맞죠 이제. X축도 거의 비슷하게 따라오고 좀 속도 내서 빨리 가면은 마우스 커서가 살짝 앞지르긴 하는데 천천히 가면 거의 비슷하죠. 이 정도 이렇게 맞추는 이유가 노트북 그 패드 마우스 있죠. 노트북의 패드 마우스. 노, 노트북의 패드 마우스가 이런 비슷한 감도로 세팅되어 있거든요. 실제 손가락의 움직임과 이제 패드판의 그 민감도 설정이 거의 지금 제가 세팅한 값 기준으로 맞춰져 있어요. 제가 그걸 어떻게 느낄 수 있냐면은 제가 노트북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제 저만의 방식으로 이제 Magic DOSBox 원래는 이 Y축 기준으로만 했었는데 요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X축까지 동일한 속도로 세팅할 수 있게 맞췄었죠. 여튼 그 이전에 이제 Y축 기준으로 이 마우스 커서 속도 값을 맞추다 보니까 이제 저한테는 최적의 세팅 속도로 이제 게임을 즐길 수 있었는데, 스마트폰으로 물론. 근데 노트북을 작년인가 재작년에 샀어요. 사가지고 패드 마우스로 제가 처음 해보는데도 패드 마우스 감도가 딱 이 스마트폰에 제가 Y축으로 세팅한 값에 거의 비슷한 민감도의 느낌을 가지더라고요. 이 Magic DOSBox 이 마우스 사용, 패드 마우스 화면을 터치해서 움직이는 이 일종의 패드 마우스죠. 스마트폰도 이 패드 마우스인데 이 움직임에 제가 본의 아닌 연습을 하도 많이 되다 보니까 스마트폰으로 이제 그 패드 마우스로 움직이는 게 완전 처음에 해보는 건데도 능숙하게 이제 세팅이 됐었거든요. 여튼 제 경험에 의하면은 이렇게 기준으로 맞추면은 지금 손가락 움직임과 마우스 커서의 움직임이 거의 일치하는 속도죠. 이게 게임 즐기는 거의 최적의 속도예요. 보통 이제 Magic DOSBox로 이 터치 마우스를 사용해서 누르는 부분이 이제 터치가 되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하는데, 이렇게 해서 즐기면은 스마트폰 요새 나오는 모바일 게임처럼 세팅해가지고 즐길 수가 있긴 해요. 근데 특정 게임에 한해서는 이제 윈도우 게임이나 특정 게임에 한해서는 이 터치 마우스 세팅 값이 좀 틀어져요. 가령 여기 왼쪽을 터치하다가 이 정사각형 기준의 터치 영역을 벗어나면은 이게 윈도우 게임 같은 경우에는 틀어져 버리거든. 여기 터치하다가 한 번에 이만큼을 터치해 버리면은 지금 안 돌아올 거야 아마. 자, 어? 되네? 아, 안 된다. 안 돌아오죠. 지금 어긋났죠. 제가 누른 부분은 이 부분인데 실제 마우스는 저기 따로 놀고 있죠 지금. 이런 식으로 벗어나요. 이 정사각형 영역에서 벗어나는 기준. 그러니까 세로값 기준, 세로 길이에 의한 정사각형에 의해서 이 범위를 한 번에 뛰어넘으면은 여기 한마디로 여기를 클릭하면은 이 마우스 세팅, 터치 마우스 세팅 값이 틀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터치 마우스로 특정 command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상 주거나 인재 등용할 때 꼼수 이용할 때 이제 이 금 값을 397 같은 경우에는 금 값을 이제 수정을 빠르게 해주기 위해서는 터치 마우스를 쓰는 게 편하거든요. 그때는 이제 마우스를 뛰어넘는 값이 없어가지고 물론 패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제가 패드도 만들었는데 패드를 이용해서 보상을 줘도 되지만 어찌됐건 거의 어지간한 플레이에서는 이 터치 마우스로 이제 즐겨야 돼요. 게임을. 터치 마우스로 노트북처럼 즐기는 게 또 편하기도 하고, 터치 마우스가 편할 때가 보통은 많은데 노트북 패드 마우스가 편할 때가 더 있어요. 어찌됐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노트북 패드 마우스처럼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이제 마우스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익숙해지면은 할만해요. 처음 하면 좀 힘들 수가 있는데 이게 마우스 민감도를 잘 못 맞춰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우스 민감도는 아까 제가 보여줬듯이 손가락과 마우스 커서의 움직임을 Y축 기준으로 먼저 맞추고 X축도 동일한 거의 약간 느려도 상관없으니까 거의 일치하는 속도로 이제 맞추면은 마우스 민감도가 딱 노트북처럼 얼추 맞아요. 거의 비슷하죠. 이러면은 마우스 커서가 손가락에 원을 그리는 동작에 거의 비슷하게 원을 그리죠. 이 정도로 그려주면은 노트북으로 즐기는데도, 아, 노트북이란다. 스마트폰도 노트북 패드 마우스처럼 즐기는데 큰 무리가 없는 민감도거든요. 물론 제 기준에 그렇다는 거고, 이거보다 뭐 조금 더 빠른 걸 원하거나 느린 걸 원하거나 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뭐 적당히 타협을 하시고, 하여튼 이 기능이 추가됐어요. 이거는 공지사항에 안 나와 있는 기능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기본 화면인데 화면 조정 누르고 크기와 위치 누르고 여기 보면은 이게 추가됐다는데 오리지널 ratio인지 ratio인지 이게 뭐 기본 화면 비율이라는데 잘 모르겠어요. 세로값 기준으로 이게 되는 건가? 여튼 가로 화면 게임 할 때는 이거를 쓸 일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체 화면 쓰거나 아니면은 특정 게임에 한해서 조금 넓게 플레이하고 싶을 때 좀 가로를 늘려주거나 세로를 늘려주거나 하거든요. 여튼 그렇다는 거. 지금도 사실 세로 값을 늘렸죠. 전체 화면이 아니고 157%, 102%로 이게 늘리는 이유는 화면을 좀 넓게 보고 싶어가지고 스마트폰 화면이 좁잖아요. 좁으니까 Y축을 저기 전체 화면보다 더 늘려준 거예요. 게임에 지장이 없게. 그리고 게임 내용을 알아보는데 지장이 없게 늘려준 거고, X축은 제가 뭐 크게 상관없는데 어쨌든 이거 추가된 기능, 요거 마우스 민감도 세팅, 게임마다 이게 다 틀리거든요. 이제 삼국지 5는 윈도우 3.1은 이렇게 맞췄고, 윈도우 95로 즐기는 삼국지 5 황금판은 아마 또 틀릴 거예요. 제가 이것도 어제 맞춰놨거든요. 거의 비슷하죠. 손가락 움직임과 X축, Y축이 거의 동일하죠. 속도가. 이거는 아까 거는 삼국지 5 원본이고, 이거는 삼국지 5 황금판. 이런 식으로 거의 노트북 패드 마우스처럼 자유자재로 제가 지금 컨트롤하고 있죠. 속도도 빠르게 해가지고 불을 썼어. 아무튼 이렇게 즐기면 돼요. 이거를 이제 마우스 감도 세팅이 이제 추가됨에 따라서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초기화가 돼버렸거든요. 게임마다. 이거를 세팅해가지고 각자의 게임에 맞게 다시 세팅해가지고 게임을 즐기시면 돼요. 제가 한 세팅은 뭐 다운받으실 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두 번째 공지사항 들어가면 있어요. 제 블로그예요. 이게 업데이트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다시 올리려고요. 다운받아 쓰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찌됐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업데이트된 내용이에요. 이게 원래 X축하고 Y축하고 동일하게 이제 속도 세팅을 맞추는 게 좋아요. 기존에는 이제 Y축으로만 세팅 값이 맞춰져 있음에 따라서 이제 X축은 좀 이게 속도를 맞출 수가 없었거든요. 이 확 튀어나가거나 조금 느리거나 했었는데 Y축에만 맞추면은 지금은 거의 정확하게 X축도 맞추고 Y축도 맞추고 이렇게 하니까 완전 노트북처럼 편하게 이제 즐길 수가 있어요. 이거에 도스 게임 플레이어는 이게 업데이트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기능이 도스 게임 플레이어에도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 RetroArch에는 있긴 있어요. X축하고 Y축 따로 맞출 수 있거든요. 근데 RetroArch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RetroArch는 이 마우스 커서의 가속화 현상, 이게 천천히 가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천천히 가면은 이 정도 움직임을 보이지만 손가락을 확 움직이면은 마우스 커서가 RetroArch Magicdosbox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살짝 빨라요. 살짝 빨라지는 가속화 현상이 있는데 이 정도는 양호해요. 천천히 가면 거의 동일한데, 동일하죠. 거의 동일한데 살짝 살짝 빠르게 가면은 손가락보다 조금 앞질러요. 아이고, 손가락보다 조금 앞지르죠 지금. RetroArch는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이 정도로 양호한 게 아니고 RetroArch는 천천히 가면은 이제 손가락과 따라와요. 근데 빨리 움직이면은 마우스 커서가 천천히 와요. 내 손가락은 여기쯤에 도착했는데 마우스 커서는 여기까지밖에 안 오거든요. RetroArch의 문제점이 이거예요. 이걸 고쳐줘야 되는데 RetroArch에서 인지를 하는지 못하는지 이거를 누가 업데이트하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값을 고치라고. 가속화 현상 한마디로. Y축도 마찬가지고 Magic DOS Box는 가속화 현상이 거의 이제 노트북처럼 거의 이제 최적화가 돼 있다 보니까 약간 빨라지는 정도나 약간 느려지는 정도는 크게 문제 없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움직여 보니까.
이렇게 세팅하면 되고, 도스게임 플레이어는 도스 SP인가? 그게 아마 RetroArch 기반으로 알고 있는데, 아마 도스 SP에서는 아까 얘기했던 RetroArch의 가속화 현상처럼 마우스 커서가, 손가락은 이 끝에 도착해 있는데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또 따라오지 못하는 현상. 손가락을 빨리 움직였을 때, 천천히 움직이면 따라와요. 그래, 도스 게임 플레이어도 도스 SP죠. 도스 SP. 도스 기존의 도스 JP인가? 그걸로 하면은 이제 이 가속화 현상이 무리가 없는데, 그거는 또 X축하고 Y축을 다 맞출 수가 없더라고요. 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내용이 주저리 주저리 많아졌네. 끝.